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만나주시는 것을 즐거워하시고 당신의 백성이 기도하는 것을 들어주시는 그 사, 아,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당신의 백성 중에서도 특히 연약한 자를 더 가까이 하시고 그의 기도에 더 귀 기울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하나님이 필요 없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보다 지금 하나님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라고 말하는 그 사람에게 더 가까이 하시고 그 사람을 더 귀하게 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필요하다라고 말하는 그 고백 안에는 하나님을 향한 깊은 믿음과 신뢰가 깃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항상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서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필요 없어요가 아니라 하나님이 너무 필요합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왕으로 세움을 받아서 이스라엘의 전무후무한 선왕이 되었지만 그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저 연약하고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간음죄를 범한 사람이고 또 그로 인해서 살인교사죄를 행한 사람입니다. 인간이 세운 도덕과 윤리의 기준으로는 매장당해도 마땅한 사람입니다. 어떻게 저런 사람이, 저런 인간이 왕이야 라고 질타를 들어도 당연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가까이 하십니다. 그런 다윗의 기도를 하나님은 귀 기울여 들으십니다. 왜일까요? 왜냐하면 다윗은 상한 심령으로 연약한 자의 모습으로 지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사십 편의 배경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만 다수의 학자들은 다윗이 악한 무리로부터 도피하던 그 시기에 아마 이 시를 지었을 거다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 사울로부터 죽음의 위협을 느껴서 도망하던 때였거나 아니면 왕으로 즉위한 그 즉위 후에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도주하던 그런 상황이었을 거다라고 추정할 뿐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가 지금 어떤 상황에서 이 시를 썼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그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느냐입니다. 사울의 공격이든 압살롬의 반역이든 어느 특정 사건뿐만 아니라 모든 상황 속에서 다윗은 악한 자의 손에서 자신을 지키시고 보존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악인과 포악한 자들은 지금 다윗을 무자비하게 공격합니다. 그런 악인들의 모습에 대해 로마서 삼 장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악한 자들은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려고 매일 모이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면서 그 입술에 독사의 독을 가득 담고 다윗을 괴롭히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올무와 줄을 놓고 길 곁에 그물을 놓고 또 함정을 두는 등 굉장히 집요하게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다윗은 얼마나 힘들고 절망 가운데 빠져 있을까요? 절망, 그 죽음의 절망 한가운데에서 지금 출구를 찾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악인의 공격 속에서 다윗은 힘들어하지만 그래도 그 가운데서 한 가지 희망을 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죠. 그래서 다윗은 칠 절처럼 이야기합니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셨나이다. 다윗은 지금 자기가 당하고 있는 이 상황을 전쟁과 같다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사방에서 날아오는 비방의 화살과 모함의 창들 속에서 그는 하나님을 내 구원의 능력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내 머리를 가려주셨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친히 다윗의 투구가 되어주셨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대 전쟁에서는 머리를 보호하는 것이 생명과 직결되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중요한 방어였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의 그 머리를 가려주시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 하나를 보면 열왕기하 육 장의 아람 군대가 도단성을 에워싼 사건이 나오죠. 엘리사의 사원이 이 모습을 보고 혼비백산하여 엘리사에게 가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은 엘리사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도단성을 에워싼 아람 군대를 보면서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 옆에서 호들갑을 떠는 사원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하나님, 그의 영안을 열어주십시오. 그때서야 사원은 도단성을 위협하는 아람 군대를 둘러싸고 있는 불말과 불병거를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의 머리를 가려주시는 그 은혜가 성경에 기록된 그 사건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머리를 가려주시는 그 은혜를 입은 사람은 세상의 공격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서 당신의 백성을 뺏어갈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공격하고 정죄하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를 가려주시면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해할 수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다윗은 하나님께 악한 인들, 악한 자들에 대한 그 악한 소원을 억제해달라고, 그들의 잘못된 목적과 시도를 근본적으로 제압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다윗은 왜 이렇게 기도할까요? 그것은 악인들이, 악인들이 스스로 높일까봐입니다. 그들이 스스로 높아져서 아, 우리는 이런 능력이 있고 우리가 이렇게 하면 우리의 발밑에 다 엎드려 절할 거야 라고 이 포악한 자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무자비한 공격을 통해서 그 공격이 성공되어질 때마다 이 정도야, 우리가 이 정도야 라고 그들 스스로 높이는 것이죠. 하지만 악인들이 설쳐될 수 있는 이유는 그들이 잘나서, 그들이 똑똑해서, 그들이 위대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제한적 허용 때문입니다. 우리는 욥기를 잘 압니다. 욥의 모습을 잘 알죠. 사탄이 욥을 참소할 때에 하나님께서 욥에게 손대지 말고 그의 재산에 손을 대라 했을 때 사탄은 욥에게 절대 손댈 수 없었습니다. 그 다음 또 와서 참소하죠. 그때에 욥의 목숨은 절대 손대지 말라고 이야기했을 때 욥의 그 몸에 악창이 나도록 만들었지만 그의 목숨에는 절대 손댈 수가 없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는 것은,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제한적 허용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악인은 악한 날에 그 악한 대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그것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악인들이 그렇게 쓰임, 그들의 쓰임바대로 우리에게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도 잘났고 뛰어났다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을 무자비하게 공격하려고 작당모의합니다. 독사의 독 같은 치명적인 말로, 물리적인 행동으로 말이죠. 이런 무자비한 공격에 노출된 다윗, 아무리 그가 하나님과 함께 행하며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체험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 역시 연약한 인간이기에 악인으로부터 무자비한 그 공격에 쓰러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같은 상황이 우리에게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서, 우리가 만나는 그런 사람들 속에서 내가 원치 않는데 그런 무자비한 말로 공격을 당하고 난도질 당하고 마음이 너덜너덜해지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러할 때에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연약한 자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상한 심령을 가지고 나아가서 하나님을 부르짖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말이죠. 나의 하나님, 나의 간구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상한 심령으로 연약한 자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너무나 잘 아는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주님께서 이 기도를 우리에게 왜 가르쳐 주셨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너무나 연약하고 부패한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잠시 잠깐 찰나의 시간에도 죄에 이끌리는 그 죄의 본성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살아있음을 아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조차도 죄의 법에 사로잡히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탄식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우주의 찢기 같은 존재, 가장 미약하고 연약한 존재임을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합니다. 그때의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우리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구원하심이 없으면 우리는 단 일 초도 살 수 없는 그런 존재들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나님 붙잡아달라고, 하나님 살려달라고 부르짖으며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 고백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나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다윗은 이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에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난하고 고통당하는 자들을 돕고 하나님의 공의를 베푸시는 이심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더 큰, 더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격려하시고 우리의 상한 심령을 싸매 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강함으로 바꾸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와 같은 은혜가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